어, 여기 푸른 넘어가면 돼. 와, 거기. 어? 약간 승현이 위험해? 승현아 위험해. 예. 오늘 한 번 더. 아, 그래? 그래.
피었습니다. 무화꽃이 폈어. 무화꽃이 폈어. 무화꽃이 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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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만 돌리는 게 어딨어?
무화꽃이 폈어. 무화꽃이 폈어.
아, 걸렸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못 갔어요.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잠깐만, 네 명 다 움직. 한 번만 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저기 둘이 움직였다. 빨리 와. 아이.
진짜 움직였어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저까지 가야 돼. 잡았다. 여기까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누가 누가 꼴등? 십, 십, 오, 승현이 꼴등. 십일, 십삼, 십사. 오, 오, 보현이 일 등. 어.
아, 승현이 패배. 오, 대단한데? 자, 이번에.
Let's do this.
그렇지. 자, 보현이는 돈입니다.
안 벗었어. 아. <laughs> 결승전! 아빠 비켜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너무, 너무 세게 치는 거 아니야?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둘, 셋. 아니야, 해야 시작이. 누가를 하늘로 날려버리면 돼.
어, 승.
쭈빼기.
아, 그 가져가기?
이거 다 해봤지?
흙 가져가기.
여기 어렸을 땐 다 이런 거 해봤어. 자, 누구부터 할 거야?
나!
어, 그래? 도현이 이거는 먼저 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자, 가져가! 흙을 가져가. 여기 있는 거 가져가, 흙을. 너무 많이 가져. 얘 건드리면 안 돼. 그렇지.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자, 다음 승, 승현이. 이렇게. 어.
아니 왜 내가
어, 아빠가 심판이니까. 이건 꼴등이 상관없어요.
아니 왜 내가 제일 마지막 하는
어, 자, 이제 승우. 너무 많이 가져오면 넘어집니다. 이제 조금씩 해야 돼요. 잠깐만, 아직 기다려. 보민이, 보현이. 보현이 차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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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이거. 오, 조심, 조심. 보민, 승우. 보현이, 어, 조심해야 돼. 오, 그렇지. 보민이. 승우. 보현이. 승현이. 보민이. 승우. 보현이. 야, 이거 조심해. 넘어진다, 조심. 오, 넘어질라 그래.
근데 되게 깊숙이 박, 깊숙이 박혔어.
조금씩 가져가. 이제 조금씩 가져가야 돼. 아니, 아니, 승현이 조심.
나 가져왔어요?
보현이, 보현이. 어? 조금 할 거다.
거의 지금 삼 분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얇은 나뭇가지 하나 탁 꽂아놔야 되는.
원래는 그렇지.
나 넘어질 것 같은데
여기 서봐.
네, 이제 과감하게 여-, 주변 말고 거기를 파. 와, 보현이 안타깝습니다. <laughs> 아까.
똑같이 이제 또 다시.